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.
어디야?
이씨, 뭐 여자친구 마냥 어디야래. <laughs> 전화하자마자.
뭐라고?
여자친구 마냥 무슨 어디야야 전화하자마자.
아니, <laughs> 그럼 궁금해서. 나 그 유튜브 그, 저, 뭐야, 어제 처음 봤네. 아, 웃겨 죽는 줄 알았네. 나 전화, 나한테 전화 연결했구만.
어떤 거 봤냐? 아이씨, 옛날 옛날 걸 봤어. 요즘 거 본 줄 알았는데 옛날 거 그 너 해외 갔을 때 그거 뭐 못한 거 아니야.
어.
너 솔직히 나 좋아하지?
무슨 소리야, 갑자기.
너 나 좋아하지?
안 좋아합니다.
너 나 좋아하는구나.
세상에 진짜 갑자기 땡뚱하게 전화해가지고.
거의 뭐 전쟁 중 무전 느낌인데.
<laughs> 뭐야, 오남이거든. 오남이거든. 오나미 해외 갔나? 뭐지? 최근 걸 봐야지 뭐 옛날 걸 봐.
아, 웃겨, 웃기던데? 최근 거 봤어, 할로윈.
봤어?
어, 할로윈 가가지고 오빠 사진 많이 찍고 왔잖아.
너, 너, 너는 왜 할로윈 이런 거 안 가냐?
나 그때 바빴어, 지방 갔다 오니.
지방? 근데 왜 맨날 삼백육십오 일 할로윈이냐 넌?
응. <laughs> 미쳤어?
<laughs> 왜?
오빠도 그렇잖아. 오빠도 그냥 갔잖아. 다 봤는데.
야,
응.
근데 너 나 좋아하지?
영상 찍고 있어, 지금 혹시?
무슨 영상 찍어? 아, 이거 물어보는 거야. 느낌이 좀 쎄해서 항상 뭐 맨날 전화해가지고 뭐 어디냐고 확인하고 그러니까 나 좋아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.
어. 아, 뭐야. 지금 영상 찍고 있지?
무슨 영상을 찍어 지금 차라니까.
유튜브 찍고 있잖아!
안 찍어. 아니 너 진짜 솔직히 나 좋아하지. 나, 아, 느낌이 쎄해서 그래.
하늘의 맹세코?
무슨 하늘의 맹세를 해. 아, 너 하늘의 맹세코 나 안 좋아해?
어? 아니, 오빠.
어.
삼 년 동안 재수없어?
누구 나 지금 삼십칠 년이 재수 없었는데 무슨 삼 년이 재수 없다고 얘기를 해.
아니, 그러니까 계속 찍고 있지?
뭐가? 뭘 찍어?
안 찍는다고?
아이씨, 블랙박스 그 음성 들어가니까 그냥 얘기하는 거야 운전 중에. 재밌으면은 나.
웃기네, 오빠. 오빠, 원래 욕하는데 욕 안 하잖아, 지금 나한테.
야, 자 됐지? 욕했지? 됐지? <laughs>
상준 오빠. 잠깐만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상준 안녕?
아, 민경이 누나예요?
아니?
그럼.
네가 방송에서 많이 깠던 봉선이 누나인데?
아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남이랑 만나면 안 돼? 니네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아, 근데 제가 저도 저 제 인생을 좀 설계를 해야 돼서.
응.
아니, 왜 남이가 뭐 어때서 남이 같은 애가 어딨냐, 진짜.
진짜 남이보다 착한, 착, 착한 애는 없죠. 남이보다 착한 애는 없는데 나, 나.
어, 남이보다 이쁜 애는 많아.
네, 그래가지고 제가 <laughs> 그거를 또 포기 못 하겠더라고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예.
그래, 하여튼 그렇게 사람들이 그렇다, 그지? 나도 그런 거 보면.
네, <laughs> 선배님들.
음, 알았어. 다음에 보자.
예. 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, 나이 바꿔줄게.
예.
아, 오빠.
봐봐, 너 나 좋아하네. 옆에서 선배님 이용해가지고, 씨, 어, 연결하려고 지금 그런 거 아니야.
아, 됐어. 유튜브 좀 그만해.
가끔 너 없을 때도 그렇고, 야, 그냥 오남이랑 사겨.
응. 응.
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?
응. 아, 진짜?
너가 좀 뭐 흘리고 다니는 거 아니야?
왜? 누가 내가?
어.
뭐, 모를려. 나는 쓰레기 안 흘려.
아, 날 보는 사람마다 그래. 남이랑 만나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어?
어? 응.
흘리고 다니는 거 아니냐고, 네가. 상준 오빠 너무, 상준 오빠 되게 좋은 오빠 같아.
이거 다 장난치는 거야.
맨날 이런 얘기하고 다녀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 오빠 근데 칭찬 많이 해, 내가.
아, 그래? 알았어.
어, 그런 식으로 아니니까 착각하지 말고.
알았어. 그러면은, 그, 우리, 우리 다, 다음에 목요일 날 보자. 어, 호, 혼자 나오면 안 돼?
응. 알겠어. 동영상 내가 할게.
알았어, 끊어.
알았어. 화이팅!
어.
아.
요즘은 유튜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하면은 사람들이 딱 눈치를 까. 뭐 몰카나 뭐 이런 걸 할 수가 없습니다.
아, 그러면 이 영상 썸네일은 어떻게 할까요?
에?
여자 연예인 뭐 이런 거를 어그로 끌어야 될까요?
삼백육십오 일 할로윈 하는 여자. 아니에요. 남이 진짜 착하고 이뻐요. 아, 이런 영상을 찍으면은 그냥 웃고 웃음으로 넘어가면 되는데 괜히 태클 거는 사람이 있어. 이게 문제야. 아유, 다 차단할 거야. 야, 차단하기 전에 좋아요는 눌러라.
끝나?